영웅들이 일어나 세상의 혼란을 평정한 후 과연 무림에도 평화가 찾아왔을까? 우리는 여전히 싸우고 있다. 내 차례다. 낭리! 어? 뭐지?
불길한 징조야. 그들이 깨어나는 건가?
비비린내가 나는구나. 인간들이 파괴와 죽음을 갈구하고 있다. 그들이 원하는 것을 주어라. 이제 황천의 시대가 시작된다.
강호의 정기를 수호하고 세상을 구원하라. 저 나약한 놈들한테 맡겨둘 수 있나. 우리가 선두에 선다! 돌격!
다시 지옥으로 꺼져버려!
인간들에게 세상의 주인이 될 자격이 없다!
이제는 함께 싸우는 거야.